또 이상한 거 산 거 아니지?
완전 이상하진 않고 살짝 이상한 거.
안 되는데? 내가 카본 싫다고 했는데. 나한테는 이거 블랙으로 분명히 산다고 했는데. 그 지하철 1호선 단속 확! 확! 확!
무조건 이게 필요해.
잠깐만, 솔직히 긁혔어?
그 전에 테슬라 탈 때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그전이잖아요. 왜 과거 얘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사람이 발전이 있으려면 과거를 돌아보지 아니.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리입니다. 오늘 날씨가 딱 보아하니 알리템 꾸미기 좋은 날이네.
저희가 얼마 전에 쿠팡 100만원 부시기 한번 한 적이 있었잖아요.
이 실리콘은 도대체 왜 산 거야? 이거 예뻐? 이게 예뻐? 그래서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요? 일로 와보세요. 역시 테슬라 원조 아이템은 어디다?
알리다.
이 알리템을 한 한 달 정도 모았거든요?
아무래도 배송이 늦다 보니까 차곡차곡 일부러 이 컨텐츠를 위해서 모아놨어요.
아니 그리고 계속 계속 이 주니퍼 아이템이 신규로 생겨나는 거야. 안 살 수가 없잖아.
그래서 저희가 정말로 많이 준비했는데 가장 중요한 아이템부터 순차적으로 한번 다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는 진짜 꿀템인데.
이거 없으면 테슬라 주니퍼 시체야.
아, 이게 뭘까요? 여러분 맞춰보세요. 근데 제가 저번에는 조금 급하게 아이템을 꾸미다 보니까는 필수품, 준비물을 안 준비했었어. 첫 번째, 실리콘 장갑.
뭐 그 정도로 다이하는 거 아닌데?
아니. 본드 같은 게 있단 말이야.
아, 네네.
손이 많이 상해. 내가 이 접착제 떼느냐고 조금 힘들었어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가위, 택배 칼, 혹시 몰라 줄자, 그리고 이거 종이 테이프, 그리고 이런 거, 이런 큰 거. 먼저 1번.
이거는 솔님이 운전을 못 하시기 때문에 무조건 이게 필요해.
잠깐만, 솔직히 긁혔어?
그 전에 테슬라 탈 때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그전이잖아요. 왜 과거 얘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사람이 발전이 있으려면 과거를 돌아보지 아니. 따라라.
휠 커버입니다. 휠 커버.
근데 이게 좀 예쁘거든요? 지금 기본은 조금 심심한 면이 있는데 이렇게 따라라.
오, 기존 휠 커버랑 살짝 비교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기존 것도 너무 예쁜데?
근데 기존 거는 약간 너무 공력 휠 같이 생겼잖아요. 이 휠 커버는 20인치 휠 옵션 들어간 거랑 비슷해서 한번 사본 거거든요.
이거 휠 캡이 없는데? 이거 테슬라인지 모르겠는데?
저기 붙이는 거 있어요. <laughs> 스티커 같아.
뭐 스티커?
일단 한번 붙여보세요.
예전이랑 다르다.
예전에는 그냥 쉽게 빡 빠졌는데?
이거 아닌데? 이게 완전 단단한데? 부러질 것 같은데? 이거 부러지면 안 되는데?
아, 이번에는 전체가 휠 커버가 아니라서 휠이 살짝 데미지가 입을 수 있긴 하겠네요.
오, 됐다.
예전에는 휠 전체를 다 커버하는 느낌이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스포크를 빼고 보호하는 느낌인데? 휠이랑 맞닿는 면 있잖아요.
네.
휠 림 쪽에 이게 데미지가 있을 수 있으니까 약간 스폰지로 대주는 거예요.
근데 너무 삐뚤삐뚤하게 됐는데. 오늘도 삐뚤삐뚤, 오늘도 삐뚤, 아닌데.
이게 뭐예요?
오늘도 삐딱하게 아니에요?
오늘도 삐뚤삐뚤.
어어어어.
기스 났네? 아, 죄송.
그러니까 이거 잘 맞춰서 하셔야 돼요.
아, 그럼 오빠가 할래? 끝났어요?
네.
아, 여기 휠캡이 있었네.
이게 유광 컬러도 있었거든요.
그럼 유광이 낫지 않았을까?
근데 저희가 이번에 차체가 유광이잖아요.
그럼 좀 죽여줘야지.
네, 그래서 순정틱하게 최대한 맞추려고 무광으로 했습니다.
휠캡까지 다 끼니까 그래도 고급스럽고 예쁜데?
아, 많이 예뻐졌는데?
어때요, 여러분? 다 바꿨어요.
전기차 휠이 아니라 진짜 내연기관 휠 느낌으로 싹 바뀌었어요. 이게 그러면 얼마예요?
68,400원이거든요?
그럼 가격 괜찮지 않나?
내 짝에 68,400원이니까 4 나눠봐봐. 괜찮아, 그러면.
고정 댓글에다가 남겨둘 테니까 거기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짜라란, 이건 뭘까요? 이렇게 긴 아이템은 어디에 들어갈까요?
바로 리어윙.
전에는 저희가 리얼 카본으로 샀었잖아요.
그래서 조금 비쌌어요, 그때는.
그때는 막 20만 원 막 가까이 됐었던 것 같은데?
그때 저희가 리얼 카본을 하고 나니까 의미가 없더라고.
그리고 나 그거 싫어.
네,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조금 저렴한 버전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요게 57,000원 정도였거든요?
디자인을 완전 순정 말고 살짝 다른 느낌으로 사봤거든요.
오빠가 나한테 그 링크 공유해줬던 거 산 거 아니야?
맞아요.
또 이상한 거 산 거 아니지?
완전 이상하진 않고 살짝 이상한 거.
안 되는데? 아니, 알리는 반품 돼요?
일부러 또 무광으로 했습니다. 무광으로.
아니, 리어윙 블랙으로 사기로 했잖아. 내가 카본 싫다고 했는데 또 이상한 거 샀어. 남자들은 왜 블랙 카본 왜 좋아하는 거야? 아, 나한테는 이거 블랙으로 분명히 산다고 했는데.
솔님 뒤집어서 하셔야 돼요. <laughs> 근데 이거는 지금 모양이 살짝 이렇게 약간 꺾여 있어 가지고 좀 더 길어요, 약간.
아, 그래요? 뭐 나쁘진 않은데.
너무 이쁘지? 왜냐면 이게 블랙에 약간 카본 조합을 해야지 티가 덜 나고 예쁜 것 같아.
아, 근데 무광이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리얼 카본 같아. 그리고 얘랑 얘랑 좀 톤이 잘 맞네.
일단 이 밑에 반사판이 약간 무광 블랙으로 돼 있잖아요.
맞아, 맞아.
이 리어윙도 무광 블랙이래 가지고 유광 바디랑 tone on tone이라서 전 이쁜 것 같아요.
그럼 피디님 장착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거꾸로 하셨어요 또.
<laughs> 그러면 그거는 <laughs> 미대 오빠가 하세요.
아니다, 다시 거꾸로 하셨어요.
맞잖아, 내가 맞잖아.
네.
그 지하철 1호선 단속 확! 확!
이거 저희가 PPF 한 거잖아요. 대충 닦으면 됩니다. 와, 이거 진짜 잘 맞는다. 근데 대충 하면 전 싫어서 여기와 여기에 그 거리를 측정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냥 대충 하면 돼.
이게 이제 15cm, 15점 몇 인치. 아, 근데 이거 하니까 훨씬 예쁘다. 아니, 그만 따라다니셔도 돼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15, 15 됐다.
끝! 비피디님이 아주 잘 부착하셨습니다.
예쁘지 않아요?
괜찮은데? 우리나라에는 주니퍼 퍼포먼스가 아직 안 나왔지만 이미 들어온 것처럼. 이거 왜 붙인 거야?
아무래도 중국산이라서 그런지 약간은 들뜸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붙여놓으면 이제 뜨는 거 이제 좀 없어지긴 해요.
근데 이렇게 뜨거운 날에는 더 잘 붙겠어?
아, 무조건.
세 번째는 저희가 저번에 실패했던 제품입니다.
USB 허브 있죠?
구형 모델 거를 한번 사봤는데 결국엔 안 맞았더라고요.
그니까 거기가 바뀔 줄 난 진짜 몰랐다니까?
그래서 지금 신형 주니퍼용이라고는 하는데 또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이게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A타입으로 꼽는 건데 A타입 하나, 둘, 여기 세 개, 여기 C타입까지.
예. 왜냐면 저기에다가 하이패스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여기 끼라고 여기 놔둔 거네. 얘 대박이다 얘네. 야, 이거 딱 맞아, 딱 맞아.
근데 들어가야지 문제지.
오, 됐다.
딱 맞아?
이거 너무 딱 맞아. 이거 너무 감쪽 같아서 진짜 꽂은지 모르겠는데?
와, 저 안쪽에 완전 일체형으로 들어가네. 여기에다가 이제 이 하이패스 꽂으시면 됩니다.
요 멀티 허브 가격이 13,900원. 4번 혼 커버!
안 그래도 이게 흰색 시트잖아요. 이상하게 스티어링 휠은 또 검은색인 거야.
원가 절감?
아무래도 이제 공용으로 써야 되니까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봐봐요. 이렇게 하니까 훨씬 예쁘죠?
그래서 저희가 때 타는 부분이 아닌 그 혼 커버만 바꿀 수 있는 제품이 있다고 해서 한번 사봤는데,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떼버려야 되네.
이거 노플라 사장님한테 한번 전화해보면 안 돼?
아, 그러네, 그러네. 테슬라 박사님이잖아요.
예.
이거는 노플라로 가야겠다.
이거 뜯어가지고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봐봐요. 아, 안 돼, 안 돼, 이거.
소리를 끄시는 방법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니, 아직 노플라로 우리 할 거 많으니까 노플라로 가서 요거까지 싹 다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BPD? 다섯 번째는 이거 왜?
아, 뭐야, 너무 쉬운 아이템 아니야?
<laughs> 여기 가운데 키 fob을 넣을 수 있고 안 밀리잖아요.
아, 끝이야?
이거 흔들림도 잡아주고 이렇게 꺼내가지고 닦을 수도. 이게 그리고 프론트고 이게 리어거든요.
근데 이게 얼마지?
앞에랑 뒤까지 두 개 다 해서 9,546원. 이건 이렇게 넣는 건데 근데 여기 보니까 스티커가 있었네.
아, 움직이지 말라고?
근데 나는 뺐다 꼈다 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차라리 이렇게 놔둘래.
이거 좋다.
요거는 진짜 1,000 얼마 했나?
뭐 잘못 사신 거 아니에요?
여기 밑에 에어컨 토출구가 있는데 거기가 그냥 완전 뚫려 있더라고요. 거기에 이렇게 찍찍이로 이렇게 그냥 붙이는 거야. 뻥뻥 뚫려 있어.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이게 여기 이거 근데 몰라.
뭐야, 대충 하는 거네 이거.
사람들이 한지도 몰라. 얘랑 여기 끼는 게 있거든요. 이거 네 피스까지 합해가지고 아, 여기에 또 먼지가 많이 들어가더라고.
아, 같이 팔아요? 그리고 약간 위험할 수는 있어가지고.
이렇게 완전 이거는 그냥 순정 같죠? 요거 네 피스랑 이거 두 개 해가지고 3,800원. 우리가 이게 이렇게 되어 있잖아. 여기 안쪽에 있지?
그 의미가 있어요?
이거 봐봐. 핏감이 장난 아니야. 이렇게. 괜찮지?
근데 하나 더 있던데?
이건 여기.
뭘 되게 많이 갖고 다니시네.
이것도 껴야 되는 건데.
어, 맞네. 걔도 알리템인데?
BPD 컬렉션을 사시면 BPD 스티커를 드립니다. 여기가 더 넓은 데가 안쪽이야. C타입을 건드리지 않았어.
아, 그래?
이거 봐봐. C타입을 딱 안 가리는 선에서. 이거 두 개 다 합쳐서 9,143원이었거든요. 괜찮지? 괜찮지? 이걸 해볼까? 일곱 번째?
그건 제가 할게요. 솔님 저 좀 찍어주세요. 저희가 얼마 전에 이거 디스플레이 또 테무에서 구매해서 했잖아요. 잘 쓰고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양면 테이프로 붙인 거잖아. 양면 테이프로 돼 있어요. 봐봐, 보여? 난 이게 싫은 거야. 그래서 알리에서 제일 많이 산 아이템을 샀습니다. 바로 맥세이프 거치대.
근데 테무에서 이거 산 거 이거는 맥세이프가 없지 않나?
맥세이프 없어가지고 뒤에 그 링 붙이면 됩니다. 이게 대박인 게 뭐냐면 이렇게 늘어나. 그래서 내 핸드폰 거치도 되는 거야. 그냥 이따가 꽂으시면 된대요. 가운데쯤 이렇게 들어가지고 다이 끝. 이게 뭐가 좋냐면 제가 맥세이프가 되는 아이폰이잖아요. 내 핸드폰 이렇게 거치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되고 움직여지니까 어쨌든 좀 편한데, 저 같은 경우는 모니터를 샀으니까 이따가 모니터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링까지 포함이 되거든요. 링을 이렇게 붙일게요. 오, 색깔도 똑같은데? 붙이면 끝. 근데 심지어 이렇게 움직이니까 이게 고정도 되거든요.
오.
대박이다. 바로 티맵 되네.
<laughs>
진짜 꿀템. 이거 무조건 사야 돼. 이거 만약 그냥 내가 이렇게 빼도 되는 거야.
아니 근데 너무 이거 많이 찍었어요. 그만할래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일단 이거 금액이 어떻게 되죠?
이게 26,100원인데 확실히 핏감이 제일 좋아. 제일 만족스러워요.
여기가 아니더라도 조수석에도 붙일 수 있으니까 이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나 이거 너무 기대돼.
내가 제일 싫어했던 그건데.
아니야, 아니야.
어? 아,
이게 봐봐. 여기 이렇게 남아있잖아요. 봐봐. 핏감 보소.
딱 맞네. 근데 도대체 그게 무슨 기능을 하는지 아직 난 모르겠거든.
카드 넣으려고. 내가 봤을 때는 두 개를 좀 뚫어놔야 되겠어. 여기 이렇게 붙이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런 환경부 카드 있죠.
아니, 저 솔님이 이거 산다고 그랬을 때 만력었거든요? 너무 잘 샀는데?
이거 아무도 몰라. 이게 6,616원. 아, 이거 제일 하고 싶었어. 이 실내에서 제일 마음에 안 들었던 거.
아, 이거 페달? 근데 이번에 모델Y 주니퍼용이 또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하기가 좀 힘들다. 어? 잠깐만.
그치?
오, 이거 괜찮네. 좋은데?
비피디님이 하셔야 될 거예요, 아마.
네, 이거는 before and after만 찍을래요, 그럼.
가격은 11,137원.
아, 11,000원.
11,137원. 알리는 뭐 할인을 조금 조금씩 해주더라고요.
이게 지금 완전 before인데 오른쪽 거는 그냥 철판으로 그냥 노출이 돼 있어요. 아, 나 이런 방식은 또 처음 봤어. 봐봐요, 솔님. 이렇게 넣어서 뒤에랑 앞이랑 이렇게 결합하는 방식이야.
찝는 거네. 야, 그리고 예쁘다.
얘도 마찬가지네?
이게
오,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양쪽에 다 완성했는데 둘 다 약간 플라스틱 재질로 돼 있고 그 위에 고무로 돼 있어가지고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이거 오빠가 사지 말라 그랬는데 <laughs> 죄송 죄송, 내가 사고 싶은 건 다 살 거예요. 내가 내 친구들을 조금 태웠는데 한 명도 도어 버튼을 찾은 사람이 없어. 여기를 못 찾더라고. 짜라란 아홉 번째
오, 도어 버튼을 실버로 만드는 거구나.
13,400 얼마였어요.
저거 근데 진짜 쇠예요, 아니에요?
아, 플라스틱인데? 이것도 그냥 쉬워. 그냥 때려 붙이면 돼.
약간 휘었는데? 단차가 안 맞는데 지금?
자, 기다려봐. 밀어 밀어.
이거 훨씬 고급스럽네.
그리고 10번째 이것도 오빠가 <laughs> 사지 말라고. 근데 어떡해요. 사고 싶은데. 이거는 알리템 아닌 것 같아. 이건 쿠팡템이에요. 왜냐면 거기서 너무 늦어가지고 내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쿠팡으로 주문했거든요. 일단 24,110원. 사실 이게 보이잖아요. 근데 내가 갑자기 약간 급브레이크를 밟으면 얘가 쏟아지더라고.
아, 우리가 산 게 근데 되게 덩치가 큰데 24,000원 밖에 안 하네.
그니까.
그거 갖다 파실라고요 결국에?
아니요. 이거 줘야죠. 이렇게. 아, 선생님 힘 보여주세요.
오케이.
평상시에는 이러고 다니고 물건을 열 때 괜찮지?
예. 그럼 위에는 뭐였어? 딱 껴졌어.
근데 완전 핏감이 너무 좋아서 이건 양면 테이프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러면 이 밑에 서랍 위에는 이제 약간 선글라스 같은 거 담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하나 생겼습니다. 이거 제일 잘 산 거 같은데?
이거 너무 괜찮죠?
<laughs>
이렇게 열어가지고 이런 거 같은 거 싹싹싹 넣고 핸드크림 같은 거 꼭 필요하잖아요.
예, 예.
이렇게 놔두고. 아, 프렁크 식빵등이야. 이거는 노플라 가서 하자.
왜 이렇게 어려운 거는 다 사장님 시키려고 그러세요?
이거 14,256원.
그러면 이것도 일단 패스.
12번째 뭐였냐면,
여기에다 가는 거? 이거 그냥 빨리 스킵 하시죠.
예예예. 요거는 8,800원이었거든요.
저거 너무 고무로 돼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테슬라라고 적혀 있어요.
쇠가 아니라 고무여가지고 조금 특이하긴 해.
조금 없어 보이는데 이건 비추. 12번째 이거 하고 싶었어 나는.
뭐야, 프렁크 매트?
예예. 이게 맞겠지?
그 칸막이를 일단 빼셔야 돼요. 저희가 정품으로 칸막이를 또 샀잖아요.
맞아요. 이게 맞나?
아, 왜 이렇게 허접해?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맞아?
안 맞는 게 아니라 좀 저렴해서 우는 것 같아.
그러면 이 테슬라 정품을 한번 꽂아볼게요. 안 되는데 어떡하지?
아, 조졌다. 정품도 안 맞기 시작했다. 그 바닥에 있는 거 빨리 빼세요.
네. 이렇게.
아, 무게로 누른다?
아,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들, 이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더러워지지 않으니까.
예, 추천하지 않아요. 또 이거 뭔가 접혀 있는 느낌이 불안하다.
19,000원이네요.
두 개 해서 19,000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거 못하네.
저희가 지금 우퍼를 설치해 놔가지고 우퍼를 들어야지만 또 설치가 되는데 이거 우퍼를 드신다고요?
들어야지 뭐 어떡해.
다 뜯겼다. 조졌다.
아, 어떡해. 이건 안 되겠다.
<laughs>
아니, 오히려 여기 뒤에가 더 잘 맞아.
이 안쪽에 스피커를 드러내고 실제로 다시 깔으니까 좀 더 뭔가 안전해진 느낌이야. 솔직히 저거 추천해요, 안 추천해요?
자, 13번째는 이것도 오빠가 사지 말라고 했는데.
너무 저렴한 느낌 나는 거 사지 마세요.
이건 약간 고퀄리티예요. 어? 이거 왜 안 맞아?
이거 주니퍼용이 아니라 구형 거 산 거 아니에요? 이 주니퍼는 이제 전동으로 바뀌어가지고 눌러서 하는 버튼 방식인데 저거 뭐야, 당기는 방식이다 끼는.
이거는 모델Y 이전 버전 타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 제가 드릴게요, 만나면. 자, 별로 안 남았어요. 힘내, 힘내! 왜 지쳤어? 이럴 때일수록 더 힘내는 거야! 13번째는 두둥 mudguard.
머드가드를 하면 확실히 이 짜세가 나와가지고 저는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조금 힘든 거잖아요.
저 잠깐 찍어주세요.
그리고 이 mudguard는 제가 안 샀고요. 얼마였죠?
13,300원.
괜찮은데?
싸지? 예? 근데 이거 밑에 보니까 육각렌치가 필요해요. 밑에까지 여기는 공구로 해야 되고 이렇게 결합하는 방식이거든요. 조금 이따 해볼게요. 이거는 공구가 필요해가지고 지금은 안 되겠다. 집에 가서 장착한 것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4번째는
이거 감도 안 오는데 이거는?
근데 이거 가격이 진짜 저렴했어. 2,537원.
그래서 더 싫어. 아, 도어 캐치? 그걸 왜 샀어요? 색깔도 똑같은데?
기스 나가지고.
예?
이거 괜찮아. 살짝 튀어나와서 사람들이 이게 손잡인 줄 안다니까?
이거 없는 게 나은 것 같은데 빼봐요.
하지 마요.
빼면 이렇게 좀 어두운 톤이어가지고 색깔이 좀 잘 맞거든요?
알았어, 안 할게. BPD?
이 안쪽까지 테슬라는 공간이 있는데 얘 밑에 있는 거 꺼내려면 이렇게 들어야 됐었거든. 근데 얘는 어떻게 되냐면 얘가 이렇게, 그래서 얘가 이렇게. 뭐야, 장착 안 한 거 같지? 요렇게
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꺼낼 수 있고 다시 come back.
손잡이가 딱 있네.
여기 이렇게 딱 있고 이거 벨벳으로 되어 있어서 안 나, 안 나.
잡소리도 안 나겠네.
이거 너무 좋죠. 근데 얘의 단점을 찾긴 했다. C타입이 저 밑에 있는데 이렇게 해서 안 되네.
아, 구멍이 없어?
구멍이 없는 건 아쉽긴 하다. 얘는 여기 이렇게 구멍이 또 있어.
아, 그러네요. 장단점이 있는데 저는 그래도 서랍 형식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뒤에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 17,150원이면 괜찮은데?
두 개에? 그럼 8,000 얼마네, 하나당.
이거 괜찮습니다.
추천.
이거 내가 안 샀는데?
뭔지 맞춰봐.
이거 뭔가 2열 가운데 들어가는 느낌인데?
역시 친구들을 뒤에 태우다 보니까는 여기를 이렇게 치더라고.
예. 별로 칠 수 있을 깊이가 아닌데?
근데 이게 플라스틱이 있음으로써 핏감이 또 이렇게 또 죽이거든요.
이거는 굳이, 이건 조금 별론 것 같아요. 이게 약간 튀어나오는 부분도 살짝씩 보이니까, 아, 이거는 좀 별론 것 같아요.
자, 16번째는요, 목베개입니다.
이거 얼마인지 얘기해 주셔야죠.
얘기 안 할래요. 비추천한다고. 그냥 자막으로 할게요.
예.
이거는 목베개인데요.
네.
이것도 알리템으로 산 거거든요.
예, 이건
근데 오빠가 머리를 잘 안 감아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까맣게 됐어요. 더러워요.
이렇게. 이거는 근데 테슬라 로고 없는 거라서 저는 더 좋더라고요. 제가 수많은 목 쿠션을 써봤는데 이게 가장 편하고 가장 깔끔해서 좋아요.
그리고 안 비싸고.
맞아, 싸, 싸, 싸. 이게 도대체 몇 번째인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 거 이제 할게요.
내가 봤을 땐 15번째였던 것 같아. 이거 그거네. 휴지통.
휴지통 양쪽에 하는 건데 되게 순정틱해서 샀어요.
이거 봐봐. 여기 이렇게 찍찍이도 다 있네.
앞쪽에 끼시면 되거든요. 일체감이 되게 좋긴 하네.
옆에 공간도 넣을 수 있으니까 딱 좋다. 이게 통. 여기에 보면은 부직포가 있어서 딱 잡아주고 여기 찍찍이가 있어서 완전 딱 잡아줘요.
쓰레기 아니고서 그냥 간단한 보관함까지는 될 것 같습니다.
완전 일체감 있어. 끝이야?
혹시 운전할 때 다리에 방해되는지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돼요?
안 되는데?
아예 닿지도 않아요?
난 안다.
저는 걸려요. 아, 이쪽은 빼야 되겠다.
이거 또 친구 줘.
이거 실패한 거 다 이따 놓은 거 아니에요?
아니, 프롱크는 지인들 줄 거, 저쪽에 있는 거는 실패한 거.
아, 예.
아, 이거 또 비피디님 샀죠? 아니, 왜 큰 것들은 다 비피디님이 산 거예요?
테슬라 짬밥이 오래돼가지고 이제 충동구매 같은 건 안 하거든요. 저는 완벽하게 이거 대박인데? 라는 제품만 해요.
내가 딱 봐도 느낌이 왔어. 이거? 아, 이거 밑에 까는 거네.
이게 금액이 41,100원짜리인데, 아, 이거 진짜 완전 요물이더라고.
이거는 뭐야?
그러니까 모든 부분을 다 마감해 주는 거야.
여기에다가
그치, 여기 그러면 완전 일체감이 있다니까?
요거가 여기 밑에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그 풋룸에 싹 들어가 가지고 바닥에 흙 흙 같은 게 많이 묻잖아요. 이거를 딱 끼는 순간 풋룸에 신발 들어가는 부분이 아주 깔끔하게 처리가 되는 거예요.
얘도 되게 쉽다. 그냥 찍찍이어가지고 붙이기만 하면 된다. 여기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해버리면 이제 더러워질 일이 별로 없겠네.
그쵸, 그쵸.
그럼 이렇게 지금 완벽하게 바닥이 보호가 된 걸 볼 수가 있죠. 2열뿐만 아니라 1열까지 세트입니다.
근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 우리.
아, 그만하시죠.
BPD 드디어 알리템 완성.
야, 이제야 좀 블랙포스 자세가 나옵니다.
이것 때문일걸요?
이게 지금 mudguard를 결국에는 제가 집에서 지하주차장에서 했거든요.
이거는 조금 힘드니까는 남성분들한테 토스.
앞바퀴는 핀 뽑아가지고 손쉽게 할 수 있거든요. 뒤에는 다 빼는 건 아니고 볼트가 하나 있어요, 그 하단 쪽에. 그래서 볼트 풀고 하려면 조금 빡세긴 합니다. 이거는 꼭 공구가 필요하니까 참고하셔야 됩니다.
네네. 그리고 이거 봐보세요. 이게 배송이 늦게 오는 바람에 여러분들한테 보여주지 않았거든요. 요거는 원래 있었고 여기 모델Y 또 생겼죠.
네네. 이게 뭐냐면 지금 도어 씰 커버인데, 근데 대박인 게 뭐냐면 저기 앞에 있죠.
요게 33,800원.
여기서부터 쭉 연결돼서 끝까지 요까지 갔다가,
근데 뒤에가 더 대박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어 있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발이 많이 돼 있는 부분이고 부직포였어요 원래. 근데 이제는 먼지 같은 거 이런 거 그냥 막 묻어도 되는 거야. 심지어 여기까지 돼 있잖아.
그리고 내가 하나를 빠뜨렸어 또. 이거 무조건 필수예요. 여기 앞에 이렇게 바구니 있는 거 있거든요. 그거 무조건 사야 돼요. 근데 그게 아직 모델Y 주니퍼용으로 나온 게 없더라고.
아,
내가 샅샅이 뒤져가지고 한번 말씀드릴게요. 아니 이게 알리템 17번째? 18번째였나?
모르겠어. 아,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아니 알리템은 여러분 알죠? 한 달을 잡고 배송이 계속 계속 오기 때문에 이거 근데 내가 빠뜨리려고 해도 빠뜨릴 수가 없었어.
이게 나중에 온 아이템인데 진짜 미쳤습니다.
이게 진짜 제일 첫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지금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짜라란, 짜라란.
오,
이거는 30와트, 얘는 65와트. 고속!
진짜 C타입이 두 개나 들어가 있는데 완전 순정틱해서 너무 좋아.
예전보다 이 충전 패드가 그래도 와트가 조금 올라가긴 했는데 느리거든.
이거 보관할 때도 대박이잖아.
완전 대박이야. 이렇게 싹 해가지고 이렇게 딱 해서 이걸 이렇게 밀어. 장착도 5초 만에 했어. 5초 만에.
그냥 끼시면 돼가지고 정말로 편한데, 이게 시가잭에다 끼워가지고 연결하는 방식이에요.
아, 이거 너무 좋아. 이게 31,400원이었나? 이제 진짜 끝이에요.
예, 알겠어요.
끝, 끝, 끝!
어쨌든 이거 지금 구매하실 분들은 하단 링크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알리템 1탄이었지만 2탄으로 찾아올게요.
네, 지금까지 비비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